오늘 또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칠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금요 기도회에서 기도하는 모든 기도 제목들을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 예레미야서 십일 장 십팔 절에서 십이 장 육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원통함 가운데 올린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알게 하셨으므로 내가 그것을 알았나이다. 그때 주께서 그들의 행위를 내게 보이셨나이다.
십구 절,
나는 끌려서 도살당하러 가는 순한 어린 양과 같으므로 그들이 나를 해하려고 꾀하기를 우리가 그 나무와 열매를 함께 박멸하자. 그를 살아있는 자의 땅에서 끊어서 그의 이름이 다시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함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이십 절,
공의로 판단하시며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원통함을 주께 아뢰었사오니 그들에게 대한 주의 보복을 내가 보리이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나돗 사람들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네 생명을 빼앗으려고 찾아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하지 말라.
이십일 절,
두렵건대 우리 손에 죽을까 하노라 하도다.
이십이 절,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청년들은 칼에 죽으며 자녀들은 기근에 죽고 남는 자가 없으리라.
이십삼 절,
내가 아나돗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곧 그들을 벌할 해니라.
제십이 장.
일 절,
여호와여, 내가 주와 변론할 때에는 주께서 의로우시니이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함은 무슨 까닭이니이까?
이 절,
주께서 그들을 심으심으로 그들이 뿌리가 박히고 장성하여 열매를 맺었거늘 그들의 입은 주께 가까우나 그들의 마음은 머니이다.
삼 절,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아시고 나를 보시며 내 마음이 주를 향하여 어떠함을 감찰하시오니 양을 잡으려고 끌어냄과 같이 그들을 끌어내시되 죽일 날을 위하여 그들을 구별하옵소서.
사 절,
언제까지 이 땅이 슬퍼하며 온 지방의 채소가 마르리이까? 짐승과 새들도 멸절하게 되었사오니 이는 이 땅 주민이 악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그가 우리의 나중 일을 보지 못하리라 함이니이다.
오 절,
만일 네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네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니와 요단 강물이 넘칠 때는 어찌하겠느냐?
육 절,
네 형제와 아버지의 집이라도 너를 속이며 네 뒤에서 크게 외치나니 그들이 네게 좋은 말을 할지라도 너는 믿지 말지니라.
아멘. 육 절까지만 봤습니다. 어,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clears throat> 예레미야와 같은 고향인 아나돗 사람들이 그를 죽이려고 음모를 꾀합니다. 이 예레미야가 자신의 원통함을 여호와께 아뢰자 하나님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악인이 형통한 까닭을 묻는 예레미야를 하나님이 격려하시며 속이는 자들의 말을 믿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질문과 묵상하기 일. 나는 지금 스스로 심판자의 자리에 앉아 있지 않습니까? 원수 갚는 일이 주께 있음을 믿고 기도로 아뢰 나의 원통함은 무엇입니까? 십일 장 이십 절에 보게 되면 어, 공의로 판단하시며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만군의 여호와, 여호와여, 나의 원통함을 주께 아뢰사오니 그들에게 대한 나의 보복을 내가 보리다. 어, 예레미야와 같은 고향인 아나돗 사람들이 그를 죽이려고 꾀합니다. 저는 고향이 남원인데 남원에서 목회를 하려고 했을 때도 있었는데 고향 사람들이 더 성경에 보면 박해를 많이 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예레미야에게 그의 음모를 알려주셔서 위기를 면하게 되죠. 예레미야는 이렇게 원통한 일을 겪게 되었을 때 사람을 찾지 않고 <clears throat> 최종 심판자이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죠. 그러자 하나님이 이 사건은 여호와, 여호와의 이름 때문에 받는 고난이며 음모를 꾸민 자들을 벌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무리 원, 원통하고 억울한 일을 당해도 원수 갚는 일은 오직 주님께 있음을 기억하고 주님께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 스스로 심판자의 자리에 앉아 있지 않습니까? 원수 갚는 일이 주께 있음을 믿고 기도로 아뢰 나의 원통함은 무엇입니까? 어, 우리가 스스로 심판 자리에 앉아서 심판하고 싸우는 일들도 종종 있을 때도 있었습니다. 저도 그렇죠. 아, 지금 저는 교회, 어, 지금 리모델링을 건물을 하고 있는데, 교회가 삼 층인데 이제 하수도를 사용하지 말라라는 건물 주인의 말을 듣고 참 답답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렇다고 교회를 빼겠다고 말할 수도 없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하수도를 어떻게 지혜롭게 잘, 어, 되도록 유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기를 기도합니다. 어, 식당을 안, 안, 안 할 수도 없고 옮기자니 그것도 쉬운 일은 아니고, 혹시 큐티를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직 주님께 모든 일이 맡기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믿는 사람의 도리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원통함을 반드시 풀어주실 줄로 믿고, 저도 이 건물의 하수도 문제가 주님 은혜 가운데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이 번 봅니다. 나는 까닭을 알 수 없는 불의를 만날 때 누구를 신뢰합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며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입니까? 십이 장 일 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여, 내가 주와 변론할 때에는 주께, 주께서 의로우시니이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함을, 평안함은 무슨 까닭이니까 라고 예레미야가 하나님 앞에 질문하고 있죠. 예레미야는 악인들의 형통을 이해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오늘날도 똑같죠. 저와 여러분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억울하고 하는 일이 안 되고 악인들은 잘 될까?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많죠. 그래서 하나님께 그 이유를 묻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우리는 의로우신 주께 모든 의분과 원통함을 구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예레미야처럼 하나님께서 이미 내 전부를 아시기에 복잡하게 설명하지 않고도 모든 것을 주님께 담대히 우리는 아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참사람이 되셔서 우리의 연약함을 다 겪으셨기에 내 형편을 모두 알고 계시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이유를 알 수 없는 일을 당해도 오직 삼위일체 하나님의 일을 신뢰하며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나는 까닭을 알 수 없는 불의를 만날 때 누구를 신뢰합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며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입니까? 요즘은 억울한 일, 아니 억울한 일보다도 교도소에 가 있는 어, 죄수들이 어, 반성문을 써내면 형벌이 감해진다는 것을 알고 변호사들을 통해서 자기와 생각 없는 말을 반성해서 어, 재판장에게 준다고 하고, 또 변호사는 그 일을 돈 받고 또 도와준다고 합니다. 참 세상이 어, 어, 좀 그렇죠. 어, 그러나 그러나 믿는 사람들이 정말로 까닭없는 불의를 만날 때 어, 우리는 사람을 신뢰하지 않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하나님을 신뢰하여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오직 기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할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것이죠. 삼 번 나는 끊이지 않는 인생의 어려움에 대비하여 어떤 준비를 하고 있습니까? 내가 먼저 변하고 믿음이 자라도록 힘씁니까? 아멘이죠. 십이 장 오 절 육 절 보게 되면 오 절 만일 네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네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니와 요단강 물이 넘칠 때에는 어찌하겠느냐? 네 형제와 아버지의 집이라도 너를 속이며 네 뒤에서 크게 외치나니 그들이 네게 좋은 말을 할지라도 너는 믿지 말지니라. 아멘. 예레미야의 무릎에 하나님이 그 정도로 힘들어한다면 앞으로 다가올 더 힘든 일을 어떻게 감당하겠느냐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이제는 고향 사람들 뿐만 아니라 형제와 친척도 그 너를 핍박할 수 있다고 말씀하시죠. 부모와 자식, 심지어 배우자도 어, 미쁘신 하나님을 대신할 수는 없죠. 나를 힘들게 하는 대상이 바뀌는 것은 문제의 해답으로 여기면 더 문제가 어, 커질 뿐이라는 것입니다. 매일 우리는 말씀에 순종하여 내가 변하고 믿음이 자라는 것이 다가올 큰 환난을 이겨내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끊이지 않는 인생의 어려움을 대비하여 어떤 준비를 하고 있습니까? 내가 먼저 변하고 믿음이 자라도록 힘씁니까? 아멘이죠. 우리는 끊이지 않는 인생의 어려움에 대비해서 늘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하는 자가 승리하, 승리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금요일날 기도 처에 나가서 기도할 때 여러분의 모든 인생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이겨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의 믿음이 자라면은 모든 문제도 쉽게 해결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믿음이 쏙쏙 나무처럼 성장하여 모든 문제도 어려움 없이 해결해 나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어려운 어, 문제 앞에, 어려움, 어려움 앞에, 어려운 문제 앞에 저의 원통한 마음 부르짖으며 하나님 자리에 앉아 이웃을 심판했던 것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이유를 알 수 없는 수많은 불의한 일도 주께서 살피심을 알고 하나님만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인생의 고비를 지날 때마다 저의 믿음이 자라고 제가 먼저 변하여 주님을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난과 핍박 가운데에도 오직 주님만 의지합니다. 나를 환난 속에서도 구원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함께 찬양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샬롬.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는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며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뜻대로 안 되는 것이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스스로 심판 자리에 자유에 앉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용서 받는 일을 짓고 있음을 믿고 나의 원통함을 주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건물을 리모델링 공사를 하고 있는데 하수도 문제로 어려움이 있습니다. 또 하수도를 계속 유지할 수 있도록 건물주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리모델링하는 아버지 사업가의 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가 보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환난 가운데서 승리하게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